이 뒤에 보는 새끼는 총 맞은 새끼야 내가 볼 때 이거.
왜
이거 말이 안 돼.
그러니까 내가 왜 후자를 안 고르는 이유가 뭐냐? 기계 안에서 튀어나온 꾀돌이가 우리 몸에 건강한가?
왜? 근데 이게 우리가 원시 디엘씨를 먹어가지고 면역력이 이렇게 높아지지 않았나.
그지 이제 또 이제 개 더러운 걸 처먹어서 태어난 우리 그 이제 또 최악의 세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또 이제
우리가 걔 더러운 거 먹어서 태어난 최악의 세대야?
어 그러니까 어 어 밀레니엄 Z 밀레니엄 Z 이거 내가 봤을 때 그 Z가 이제 좀 이제 그 바이러스 쪽에 이제 Z가 아닌가.
아이 씨발 내 <laughs>
아, 월드 워 Z 약간 그런.
어 World Z 이제 내가 봤을 때
자, 그러면 매, 매, 매점 피자빵으로 갈게요.
이거 왜냐면은 이거 아니 이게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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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꾀 꾀돌이를 안 고른 이유가 있어.
내 피자빵 깨끗했다 씨발. 뭔 소리 하는 거야.
그냥 꾀돌이는 좀 더러워. 깨 깼다고 꾀돌이가 쳐나오나. 메달 같은 게 나와야지.
소신 발언. 이 꾀돌이 먹는 새끼 중에 정상인이 없어 라고 할 뻔.
개 그 개 씹든
나 친구 어머님이 꾀돌이를 매우 좋아하셨던 기억이 있는데.
예 꾀돌이는 그러니까
로 십이행시 해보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사 먹는 건 맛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사 먹는 건 맛있는데 그러니까 오락기에서 쳐나오는 꾀돌이는 더러워 뒤지겠다 이 말.
씨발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내가
그래도 난, 난 포기 못해. 존나 맛없었다. 꾀돌이 먹는 새끼 미친 새끼. 말도
이거
아, 꾀돌이
안 돼.
난 난 매점 그러니까 난 전자.
맛없었다.
그러니까 솔직히 전자.
이 매점 피자빵 솔직히 말도 안 됐어.
어,
이거 왜냐면은 제가 먹을 제가 먹으려고 내가 일주일 동안 그 돈 긁어 모아가지고 처먹었던 기억이
그래. 긁어 긁어 모아도 이제
오케이, 오케이.
존나 맛있.
이미 누가 선점을 해 버리면 못 고르기 때문에.
그럼 매점 피자.
그래, 이 말도 안 되는 저 인정.
어,
그 햄버거가 맛있긴 해. 이거 왜냐면 이 동네에 이 재훈 씨라고 햄버거 장인이 있었단 말이야. 트럭에서 파는.
재, 재훈 씨?
어, 재훈 씨 이거 뭐 할아버지였는데 근데 존나 무- 마음이 아파진 게 이 씨발 말이
어, 어.
씨가 아니지.
안 되는 게.
재훈 영감님이라 해야지.
야, 야, 야.
어, 재훈 옹이 재훈 옹이라 할게. 재훈 옹이 있었는데
어, 오케이, 오케이.
재훈 이렇게
이 사람 씨발 어느 날부터 <laughs> 옹이 씨발 그럼 뭐야 이 씨발.
영감님이라고 재훈 영감님.
오케이. 영감님.
이 재훈 옹이 씨발 어느 순간 사라진 거야.
어, 어,
말이 안 됐어. 그래서 우리의 우리의 건강한 한 끼 식사를 책임져 건강하지 않았지 그래. 개쓰레기긴 했는데 맛있는 한 끼 식사를 책임져주는 이 재훈 옹이 없어지니까 이제 일대 혼란이 됐다고 이제 학원에서 이제 여기 뭐 먹냐 이제 이대로라면 저 맛대가리 없는 천 원짜리 조각 피자를 처먹어야 된다.
근데 일 일단 근데 길거리 햄버거는 이삭 토스트라는 그 대용품이 있어.
그,
근데 떡볶이는
우리 없었어 이삭 토스트가.
어쩌면, 어쩌면 재원 씨는 그 자기의 추억을 웃으면서 끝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할아버지가 갑자기 뭐 쓰레기로 만들었네 하면서 그 추억을
아니 개새끼야 들어봐. 아니 이제 맛이 없. 아니 어땠냐면 이 햄버거 안에서 뼈가 나왔다니까.
다음 번 다음
너 참 무슨 말인지 알아? 이게
그 늙으신
그
고기에서 뼈가 나왔.
분들이 실수를 할 수도 있지.
아니 그러니까 그건 뼈가 나올 수밖에 뼈가 나올 수밖에 없지. 그 왜냐면은 애초에 고기 자체가 그 뭐야 그 병아리 삐약삐약을 갈아버려 가지고 만든 거니까 뭐 어떻게 하겠노.
아 그래?
어허,
거기서 나오는.
아 그럼 이제 공장의 잘못인 거지 이제 그 패티를.
그지 공장의 잘못이지. 그거는 팩토리 잘못이야, 팩토리 잘못.
이 자리 이 자리를 빌어서 십사 년 동안 제가 오해
재훈 영감님은 재훈 영감님은 잘못이 없어. 그 영감님.
이 십오 년 동안 제가 오해를 했던 이 재훈 옹에게 사과의 말씀드립니다.
그래 그 재훈 영감님에게 사과해.
그래.
그거는 영감님에게 뭐
죄송합니다.
어,
어?
영감님 이거 내가 미안해. 이 씨발 말이
야, 영감님이 어, 니네 좆대보라고 걷다가 뼈 넣었겠냐고.
그래 너희들한테 맛있는 거
네 미안하다고 개새끼야 미안하다고.
그래.
칼슘도 주려고 이제 그걸 넣은 거야. 어쩔 수가 없는 거야.
뭔 칼슘이야.
그 팩토리 팩토리 잘못이야.
개 같은 소리 하지 말고.
그냥 결론은 컵볶이다.
떡볶이.
지금 케이크가 달라 좀.
어?
와 이건
아 이건 이건 용
어,
용가리지.
용가리 치킨.
어 아니 비엔나도 맛있긴 한데
이거 어 어디 그 개 비엔나 새끼가 기어오르나.
허접 찌끄레기 그냥.
어허. 그, 한, 한 국가를 모독하신 겁니까, 지금?
씨발.
비엔나라는,
네, 모독 모독합니다.
비엔나.
모독하겠습니다.
어, 역시 혐오로 먹고 사는.
비엔나? 그럴 거면 이름을 비엔나로 하지 마.
그러면, <laughs> 이런, 그러면
딱으로 만들.
무슨 무슨 말이야요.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갑자기.
말 같지도 않은 소리.
나 그리고 나 소세지 야채 볶음 존나 싫어해.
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면 어떡해요. 아 정신 차려요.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지.
어, 대 자판기 우유. 근데 난
와 이 자판기 우유지 이건.
아, 나 근데 솔직히 자판기 우유 이게
이것도 지금 생각 엄청 비위생적인 그거 아닌가?
이게 미개한 거지 또 이제.
저 저 존나 더러워 진짜 말도 안 돼.
그냥 분유잖아 분유.
아니, 분유가 아니라 그 안에 기계 내부가 그 청소를 해, 어, 언제 하냐고 그거를 안 하잖아.
그지? 난 <laughs> 나는 근데 나는 결론 자판기 우유보다 나는 어포. 나는 어포가 훨씬 낫던데. 그냥 저
근데 이- 이렇게만 놓고 보면은 자판기 우유긴 한데 자판기 우유보다 자판기 코코아.
이제 코코아지 우유보다는 진짜 추억.
어 그래. 근데 이제
진짜 추억 vs 가짜 추억.
아이 뭐 가짜 추억이야. <laughs> 재원이 추억이 왜 갑자기 가짜가 돼?
나 나 핫초 나 핫초코 좋아해.
씨발. 아니 뭐야. 아니 나 억울하다. <laughs> 즐거웠다고 내 추억. 씨발 뭐 갑자기 가짜 추억.
진짜 추억 vs 가짜.
말도 안 돼. 씨발 나 아니 어이가 없네 씨.
괘씸하네 이거 자판기 우유.
너무 괘씸하잖아 이건.
자
근데 컵볶이 나도.
나도. 이 사라져 버렸어 지금 먹지도 못해 저거.
그리고
이거 이거 어디서
지금도 팔긴 하던데 막 천 원,
컵밥은 팔긴 하는데
어 그래?
천 원에 팔던데.
그 옛날에 추억의 맛을 낼 수가 없어.
<clears throat>
우리 동네는 쓰레기 동네인가? 왜 안 팔지? <laughs> 지금 파는 게 없나?
자 그럼 재원이 이 동네 쓰레기 동네인 걸로. 자
어, 재훈이 동네.
어딘지 알고 야
재훈이 동네. 제 재훈 영감님도 재훈 영감님부터 해가지고 재훈 영감님.
개새끼. 재훈 재훈 옹은 재훈 옹은 건들지 말자. 내가 내가 미안하다.
네가 먼저 네가 먼저 건드렸잖아.
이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 어른을 지금 막 어? 씨발 말도 안 되는
근데 이,
저 컵볶이를 나눠 먹는 재미가 컸어. 왜냐면 이 친구들과 이 나눠 먹는 이 추억.
어? 아, 난 누구 안 나눴어.
이 씨발년이네.
나 나도 눈도 안 나.
개새끼네 이거.
내, 내가 내가
<laughs>
야,
내가 먹어도 내가 남의 걸 먹어도 난 안 나눠.
어, 그, 그럼.
얘 인성 쓰레기잖아 지금 씨발 말도 안
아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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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 내가 내 돈 주고 산 걸 안 나눠줬다고 인성 쓰레기 소리를 들어야 되지?
아니 아니 너 말고 이 씨발 저 형은 자기는 남의 나눠 먹었는데 남의 거 안
아니 나는 아니 걔- 걔들이 야 너도 먹을래? 이러면은 먹지. 나 그냥 무조건 뺏어 먹진 않았어.
아 그래?
그래, 나 가지고 난 한 입만 이 정도는 했어도 안 준다면 안, 안 먹지.
어 난 좀
그, 개같이 달려들더니.
나는 뭐 메뚜기 떼인 줄 알았어.
결론 결론이 뭐야?
<laughs> <laughs>
난 난 떡꼬치. 난 떡꼬치인데 이제 서 선생이 골라야 돼.
아니, 지, 지,
이거 다수결
아니, 고재원 이 개새끼는 추억이 약간 왜곡됐네. 뭐, 메뚜기 떼처럼 달려들어. 이거 나눠준 게 아니라 뺏긴 거야. 응?
에, 너,
나 안 그랬다고 개새끼야. 나는 씨 나 나눠 줬어 그냥. "너 먹어라." 하면서 옆에서 침 흘리고 있길래 불쌍해서.
난 나눠 주, 준 게 아니라 애들 와가지고, 그래, 뺏긴 거라고.
아 그게 아니고 뺏긴 거라고. 왜 왜 왜곡을 하냐? 왜 사실을 부정하냐니까?
나눠 줬다고 씨발. 뭔 소리야.
도대체.
아니 내가 알지. 저게 사실 어떻게 알아 씨발.
왜 현실을 부정하냐고요, 도대체.
그래, 하도 쳐맞으니까 일부러 맞아준 거다. 약간 이거랑 다름, 다름이 없잖나.
개새끼야. 씨발 얘 제일 나쁘다 이 새끼야. <laughs>
아니 그냥 결 결론이 뭐야? 난 난 떡꼬치.
아, 나는, 난 떡꼬치 먹.
난 컵볶이.
떡꼬치 이게 튀긴 거에 저걸 바른 게 엄청 맛있어.
아.
아 이건 용 이건 이건 용가리 용가리 치킨 이건.
아니 이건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았어 솔직히. 왜 그러는 거야 대체.
결승 우유 급식.
<laughs> 뭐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이런 이유.
자, 한번 랭킹을 봐볼까?
겉벗기가 일 등, 콜팝 이 등, 김밥 삼 등, 수영장에서 육개장 사 등.
이런 게
어, 이거 안 나왔냐, 수영장 육개장.
아, 우리 삼십이 강만 해가지고.